여기 앉아, 여기 앉아.
자, 안 보여.
너머로
안녕하세요, 서준TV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안 보이지만, 여러분들 안 보이지만, 당연히 안 보이네. 카메라 밖에 안 보이네. 그래서 오늘은 VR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습니다. 꿀잼 영상이니까 놓치지 마세요. 오, 도도도도도도도 톡톡톡. 이거까지 해야지. 톡톡톡. 분량을 위해서. 오, 갑니다, 갑니다, 여러분들. 지금 막 둥둥거리거든요. 아니, 사실은 안 거리는데 분량을 위해서. 아, 힘들어. 앉아서 가겠습니다. 사람들 있는 것 같거든요.
아니, 거기 빨리 막 밑으로 내려가니까.
와, 살려주세요!
그 고개도 갖다 주고.
여기 사람 살려! 엄마 저 쓰러져요! 와! 살려주세요! 사람 살려! 어. 실제로 엄청 무섭진 않은데 뭔가 무서운 느낌이 듭니다. 아니, 일어나서 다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메인 코스다! 엄마! 아빠! 살려주세요! 엄마! 엄마! 뭐예요? 뭐야? 아니다, 별로 무섭지 않다. 다행이다. 우와, 브라키오사우루스 풀 뜯어먹고 있습니다. 오케이. 잠깐만요, 이제. 아, 제가 그냥 가짜로 물량을 먹겠습니다. 살려주세요! 사람 살려! 우와, 360도 돕니다! 안 돼! 우와, 사람 살려! 여러분들 방금은 진짜였습니다. 아빠 360도 돌격하는 가짜였는데 진짜 360도 돌았어요. 갑니다. 이렇게 봐야 더 재밌죠? 와, 예쁘다. 풍경 예쁘다. 와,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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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이제 분량이 좀 나왔겠네요. 분량은 챙기자. 분량 챙겨. 불. 사람 살려! 날아다닙니다. 자동차 뭐야 이거? 아, 뭐야? 오케이. 안녕, 티라노야. 안녕. 가자, 가자. 가자. 가볍게 통과. 이게 진짜 세계인가? 여기 진짜 세계로 돌아왔어요?
엄마 한 번만.
뭐야, 서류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팍, 좋아요 팍 그래서 그러면 분량을 챙기다. 하는 때문에 재밌게. 안녕. 안녕.